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무너진 제방으로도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무너진 제방은요, 이게, 아, 이것도 애매합니다. 이게 왜 함정 카드를 이렇게 만드는지 모르겠어. 어? 무너진 제방 어딨어? 아, 찾아보지도 않았네, 어딨는지. 무죄, 어. 무죄. 조조는 오랫동안 하비성 함락에 실패하자 곽과 순욱의 계책을 받아들여 이수와 사수의 물을 끌어와 하비성을 수몰시키고, 아, 이거 그거네. 여포 잡을 때 쓰는 거네. 여포 잡을 때 쓰는 거네. 그게 왜 그런지 알아? 시즌 오 시즌 왜 그런지 알아? 식스에 초선 차전이 나왔기 때문에. 내가 계속 얘기하잖아. 초선 차전 나와갖고 이거 없다고. 진짜 막 세고 이런 막 유지력 단단하고 이런 거는 없어 이제. <clears throat> 초선 차전이 데미 장식을 해버렸어. 자, 그럼 아, 그 얘기도 해보면 좋겠네. 이거 적어놔야겠다. 할 얘기. 요즘 할 얘기 이 게임 너무 많아가지고 내가 봐봐. 게임이 세 개잖아. 할 얘기 적어놓을게. 왕쌍 해결. 나 이런 것도 할 거다, 여러분. 무장 티어, 전법 티어. 예전에 막 게임들 보면은 티어 이런 거 막 뽑잖아. 그거만 한번 해볼게. 재밌을 것 같아. 어디더라? 나 요즘 그 반지의 제왕 하고 있는데 이런 거 티어 이렇게 나누는 거 있잖아. 이거 한번 프로그램 가져와가지고 이거 하나씩 하나씩 넣어봅시다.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재밌겠죠? 또 뭐 하려 그랬지 나? 아, 나 이렇게 기억력이 안 좋아. 할 게 너무 많아. 나 아까 뭐 얘기하려 그랬죠? 알려주실 분. 아, 초선차전 오피인가? 나 이거 진짜 썰전 같은 거 하고 싶어요. 썰전 같은 거 하고 싶은데 혹시 반대편에 서실 선생님 혹시 계신가요? 아, 내가 보기엔 초선차전 오피 아니다. 파해법 있다 분명히. 이거 디코 출연하실 분. 조태자가 좋대? 좋은 태사자 찾아야? 지난 시즌에는 정태자가 좋았잖아요. 조태자? 아, 궁금하네. 조태자. 이렇게 제어기가 좀 많으니까 좋은 애 통찰을 노리겠다. 음. 그거 한번 봅시다. 그럼 나중에 조태자 있으면은 한번 보도록 합시다. 요건 진짜 좀 크게 하고 싶어. 방송하시는 분들한테 한번 얘기해볼까? 방송하는 분들한테다가 얘기를 좀 해가지고 그거 있잖아. 어? 침착맨이랑 뭐야, 침얼, 침풍 뭐 이런 거 토론, 침펄 토론 이런 거 하고 싶, 싶다.
<clears throat> 아, 효진님, 오피까지는 아닌데. 그래요? 아, 이거 한번 준비해서 오실래요, 그러면? 나도 준비해 올게. 토론하는 걸로. 그러니까 증거를 가져와야 돼. 증거 일 번 제출합니다. 이러면서. 자, 이거, 이 표를 보시기 바랍니다. 액티브인데 액티브 활동, 발동량이 너무 높아요. 이건 미친 녀석이에요. 제가 그래서 초선차전 이거 너프 해야 된다라고 얘기했는데 육십오 퍼센트인데 대기 시간이 없고 나중에 대기를 해. 이게 대기 시간이 분명히 있어야 되는데 이게 난 문제가 있다고 봐. 그 액티브도 액티브 나름인데 이게 뭐 딜, 딜 전법이면 더 사기였겠지만 그러니까 버티는 애들이 쓰는 애, 덱인데, 이 스킬인데 이게 너무 뭐 이게 덕지덕지 붙어있어. 힐도 있지, 뭐 디버프도 제거를 이, 삼 인을 해버리지. 이 턴 지속이야. 힐도 얼마나 안정감이 있어. 이 확률도 너무 높아요. 육십오 퍼센트. 이런 스킬이 없어, 전법이. 이건 좀 진짜 사기로 만들려고 만들어 온. 보통 얘네가 생각이 있으면 전법을 만들 때 이거 정도면 한 사십오 퍼센트가 적당하다 보거든, 내가 봤을 때는. 사십오 퍼센트. 의심암기가 생각을 해봐. 의심암기가 이게 한 턴 대기에다가 한 사십오 퍼센트 아니야, 발동률? 오십 퍼센트인가 사십오 퍼센트인가. 데미지 두 명한테다가 두 명 힐 이렇게 주는 거죠. 너무 강력해. 디버프 제거도 요즘 너무 좋은데. 아, 힐량이 그렇게 높지 않아요? 힐량이 높지 않아야지. 구급이니까. 구급이라는 거는 데미지를 받을 때마다 힐이라서 원래 얘네는 좀 낮아요. 데미지를 자주자주 맞으면 좋은 효율이 나오는 거고. 아무리 봐도 난 사기인데? 난 그리고 디버프 제거가 너무 좋아. 지금 오보라는 게 있잖아. 오보. 오보가 가장 문제잖아. 지금 이 덱, 이 초, 초선차전을 쓰는 덱이 어떤 애입니까? 단단하게 버티는 느낌이죠. 그럼 얘네는 뭐를 많이 쓰냐면 지휘기를 많이 씁니다. 이거에 이제 카운터가 초선이에요.
이게 소과금의 희망이야. 이걸로 이제 가위바위보가 좀 됐다. 아, 육정도 만씩이래요? 어, 이건 뭐 사람마다 좀 다를 수 있지. 왜냐면 진급이 어느 정도 됐냐에 따라 다르니까. 그러니까 초선차전이 나오면서 이게 항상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초선차전은 아, 이게 카운터를 불가하게 만들었구나 라는 게 좀 느껴졌어요, 나는. 그럼 솔선수범 쓰는 덱이 뭐야, 여러분? 빠따 덱이죠? 빠따 덱 뭐야? 초반에 피가 이기죠? 초반에 데미지를 많이 줘가지고 상대가 뭘 못하게 만들어버리죠? 근데 초반에 초선차전으로 이렇게 써버린다. 높은 발동률. 이, 삼 인. 거의 대부분의, 어, 디버프가 풀린다. 구급, 사기적임. 이게 사기적이라는 게 여러분 그 와우를 또 얘기를 해, 해드릴게요. 와우의 드루이드 같은 애들이 이제 이 초당 힐을 채워주는 이런 걸 걸어요. 그럼 계속 난 그냥 힐 한번 눌러놓으면은 그냥 몇 초간 안 봐줘도 돼. 그냥 계속 힐이 들어가. 이게 효율이 너무 좋아. 이 힐이. 이 구급은 사실 힐이 좀 좋은 힐이거든요. 쿨 이, 삼 일을 걸어준다. 어, 아, 이 인이군요. 이 인 걸어주고. 그러니까 통솔 영향이라서 뭐 사실 또 조금 또 뭐 여기다 덧붙이자면 통솔이라서 또 좋아. 정보 같은 애들 사실 조금 까다로웠잖아. 어, 통솔만 높아가지고 다른 데 뭐 좀 쓰긴 그래. 지력 조금 뭐 스탯 줘가지고 뭐 무당비곤 쓴다든지 뭐 여러 가지 하긴 했지만 이게 너무 이제 완벽하게 돌아가는 스킬이 되, 되는 거죠. 요즘 정보나 뭐 조조가 쓰게 되면 너무 좋다. 아, 이런 점에 있어서 너무 이제 좀 많이 헛나갈 정도로 많이 좋다라고 생각을 해요. 카운터가 좀 힘들다라고 생각을 해서 음, 구급에 대해서 좀 얘기가 많이 나오시는 것 같은데 이건 확실히 좋은 스킬 맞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유지력이 있잖아? 그럼 팔 턴을 쓰잖아. 팔 턴을 쓰. 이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드리자면요. 팔 턴을 써요. 팔 턴을. 팔 턴 우직하게 여러 명한테 딜을 올려, 힐을 해준다는 거는 굉장히 이 보편적인 힐에서 굉장히 좋아. 그러니까 이런 힐이 안 좋아. 와우를 여러분 해보셨으면 아시겠지만 한 방 크게 힐하는 게 안 좋아요. 이 마나 효율이 안 좋았어. 한 방 크게 힐하는 게 좋잖아. 딱 봤을 때는. 근데 이게 overheal 가능성도 굉장히 높아요. Overheal. Overheal이라는 거는 내가 뭐 천을 힐을 할 수 있는데 지금 딸려있는 손실 병력이 한 오백밖에 안 돼. 그럼 힐이 오백밖에 안 되잖아? 그럼 힐 로스 오백이 나오는 거야. 이런 경우가 나올 일이 별로 없죠. 구급은. 이미 맞은 다음에 힐을 하니까 거의 뭐 overheal이 날 경우가 별로 없어. 이미 피해량이 분명 있으니까 힐이 되는 겨-, 이런 너무 스마트한 힐이야. 스마트해. 인공지능 힐이야, 완전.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너무 좋아요. 요걸로 인해서 지금 안 그래도 버티기 덱들이 요게서 좀 이제 이제 초선 차전에 대해서는 얘기를 끝냈습니다. 초선 차전 그냥 단일로만 봐도 너무 좋다. 그냥 봐도 너무 좋은데 뭐 이것을 좀 얘기를 했습니다. 팔 턴 얘기를 좀 했는데 얘네가 이제 사용처가 사용처에 대해서 얘기해볼게요. 팔 턴을 많이 쓰는, 팔 턴을 쓰는 버티기 덱이 이제 많이 쓰죠. 일단은 뭐 사조학 혹은 육정노죠. 이 녀석들이 또 사기가 돼버리는 게 진급, 진급. 진급하면 할수록 이제 효율이 좋아지는 게 사조학 육정노잖아. 어? 딜량 올라가지, 유지력 올라가지, 둘 다 가져가는데 요거에다 활용 정점을 하는 게 바로 초선차전이라고 생각을 해요. 어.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녀석은 좀 너무 어. 그러니까 보통 개발자들이라면 이런 생각을 해야 돼. 그냥 이 단일 전법만 봤을 때는 효율이 좀 구려도 이런 데 들어가면 좋아질 수 있는데 어, 좋아질 수 있다고 생각해서 이걸 너프해서 내는 것도 맞아. 근데 오히려 얘네는 그냥 좋게 낸 다음에 좋은 애들이 쓰게, 쓰게 이렇게 생각을 했어. 이거 분명히 야, 여기에 쓰겠네? 여기에 쓰겠네? 생각을 해서 만든 거임. 어. <clears throat> 쓰겠네? 생각해서 만든 거라서 너무 이게 좀 어떤 조금 소과금으로 한 백만 원, 백오십만 원 과금한 저 같은 입장에서는 아, 좀 난감한 거지. 예. 그럼 뭐 월정액 좀 하고 원 플러스 원 했으면 보통 한 백오십 정도 나왔을 거예요, 사람들이. 나왔을 텐데, 야, 이거 좀 불합리하지 않냐는 생각이 좀 나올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뭐 이게 뭐 잘못다 얘기 계속 하고 싶지 않은데, 아무튼 이게 오피, 왜 오피인가를 저는 이제 논리적으로 좀 얘기하고 싶어. 왜 이게 그런가를 생각해 보자면, 뭐 그래서 지금 임선님이 말씀하시는 게 제가 느꼈던 감정이죠. 야, 이거를 파해를 해야 되는데, 야, 이거 딱 봐도 솔선수범으로 막아야 될 덱을 솔선수범도 막을 수 있게 만들어버리는? 그러니까 진짜 슈퍼 방장을 만들어버렸어요. 어? 슈퍼 방장, 뭐 슈퍼 그거 있잖아. 카트라이던가 그거에서 뭐 나갈 수 없게 만들기, 어, 나가게 만들기, 그 나가는 거를 못 나가게 만들기, 막 계속 창가 방패가 계속 나오잖아. 이런 느낌이었는데, 그래서 결론적으로 뭐 짧게 얘기하겠습니다. 오피는 맞다, 확실히. 여러 가지 시너지가 겹치고 겹쳐가지고 너무 든든한 방패를 만들어 버렸다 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얘기할 게 많긴 한데 이 정도로 정리할게요. 일곱 시 반이라서 이제 삼 호로 넘어가야 되거든. 아무튼 나중에 제 생각은 단순하게는 이런데, 혹시 어, 요거 저에 대해 반박하실 분, 이거 영상에 지금 올릴게. 댓글이나 이런 데 달려, 달아주세요. 디코 출전 가능하신 분, 삼국지 전략판에 어, 침펄 토론 가능하신 분, 유튜브 댓글로 달아주세요. 이거 참가하신 분께는 소량의 어떤 또 기프티콘 드릴 테니까 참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혹시 뭐 내가 또 방송하는 사람인데 야, 이번에 조회수 좀 얻고 어, 구독자 좀 얻어보겠다. 어, 나의 어떤 지, 어떤 지력을 이렇게 널리 알려가지고 나의 어떤 전략판에서의 어떤 입지를 다지겠다. 이런 분들 환영합니다. 제가 뭐 규모가 크진 않지만 그래도 하루에 영상 잘 나오는 거는 조회수 천 회 정도 나오거든요. 예전에 막 이천 회, 삼천 회 나왔는데 요즘은 좀 안 나옵니다. 그거 알아두시고, 아무튼 그래도 재밌을 것 같아요. 이런 거. 증거 이런 거 좀 많이 내가지고 재밌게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서로가 어, 반박도 하고 어, 설명도 하고 이러면 재밌는 컨텐츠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아, 지워버렸네. 아, 요런 거 해서 이런 컨텐츠 좀 준비 중이에요. 고민만 하고 있지. 전략판 해고. 나 이건 좀 이제 해야 될 것 같아. 나 이거는 이제 제가 삼 호에서 또 그 삼 전판에 있다가 넘어가신 빌런이 계시거든요. 그분이랑 얘기를 하다가 일 서버에서 나를 거리두기 하는 사람들이 있대. 거리두기. 참 좀 이상한 사람들이 있긴 했어. 일 서버 때. 어, 요즘 공카에 좀 잘 보이시던데 아무튼 그런 분들도 문제가 있고, 그리고 뭐 그 사람이 제일 문제가 있죠. 그 빌런이 갤러리 말을 곧이곧대로 듣고, 갤러리 <laughs> 말이 어? 진실인 양. 아, 근데 뉴비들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 뉴비들은 아, 쿠그너즈 이런 사람이구나 생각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나는 그걸 위해서 좀 난 반박을 좀 해야 될 것 같아. 그래서 그냥 그런 것도 있고, 그냥 나의 어떤 일 년간의 어떤 스토리 풀어보면서 아, 이땐 이랬지, 재밌었지. 그리고 어떤 진실도 얘기하고, 진실 이게 좀 누군가에게는 문제가 될 수 있긴 한데 어쩌겠어. 뭐 다 지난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이제 지금 얘기해봤자 아, 그냥 그랬구나 정도로 넘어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이제는. 어, 이제는 얘기할 수 있다. 이제는 얘기할 수 있는 진실. 이거 재밌겠다. 아, 다 재밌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구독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재밌어 보이는 거 많네요.
자, 요 정도까지.